자, 백돌들을 잡는 사활 문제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수는 백 한 점을 끊어잡는 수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수는 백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흑이 따낼 때 중앙 쪽으로 한 집을 내서 요거는 백이 사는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이쪽으로 붙이는 수가 되겠는데요. 자, 요거는 백이 그냥 이어서 흑이 이쪽으로 급소를 들어와 보지만 백이 이어서 흑이 건너가도 먹여치는 수가 있죠. 자, 흑이 따고 백이 한 집을 내면서 또 선수가 되죠. 흑은 이쪽을 이제 이어가야 되는데 백이 흑 한 점을 따내서 역시 손쉽게 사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역시 이쪽 중앙 쪽으로 치중 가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백이 이으면은 흑이 이쪽으로 건너가서 뭔가 수가 날 것 같은데 자, 백이 가만히 이었을 때 흑이 건너가면은 앞서 살펴본 형태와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역시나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시점에서 흑이 이쪽으로 젖혀볼게요. 자, 백이 만약에 여기를 이어준다면 흑이 살아가서 백이 한 집을 내도 중앙 쪽에 흑 한 점을 살아가서 요거는 이제 백을 잡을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백이 가만히 이쪽으로 한 집을 내서 흑은 이쪽으로 이제 살아가야 되는데 백이 이쪽으로 막는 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끊으면은 이쪽을 따내도 되죠. 자, 자충으로 못 들어오기 때문에 역시 백이 살아버리고 여길 끊어도 이쪽을 따내면 마찬가지죠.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깔끔하게 잡아볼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정답은 중앙 쪽으로 치중을 가는 수가 정답의 첫 수가 되겠고요. 백이 이었을 때 그 다음 수가 좀 중요해지겠는데요. 자, 젖히는 수, 이쪽으로 붙여서 건너가는 수 전부 살펴보았지만 백이 다 살아갔죠. 자, 두 번째 수 정답 찾으셨나요? 자, 급소는 바로 여기 입구자로 두는 수가 묘수가 되겠습니다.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백이 못 건너가게 이쪽으로 차단을 하면은 여길 끊어서 우선 백 석점이 떨어졌죠. 자, 환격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두는 수가 이제 선수가 되느냐, 이게 굉장히 이제 관건인데, 자, 흑이 여길 이어서 자, 이쪽을 두면은 자, 뒤로 치고, 자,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단수를 쳐도 뒤로 단수를 쳐서 환격으로 자, 전체 백돌들을 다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은 백이 자, 그냥 차단하는 거는 안 되니까 자, 우선 여기 둬서 집을 먼저 확보해 볼게요. 자, 흑 입장에서는 자, 이런 데 둘 시간은 없죠. 백이 이쪽을 따내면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도 이제 잡으러 가려면 이쪽을 이어야 됩니다. 자, 백이 이제 차단하는 수는 끊겨서 이제 환격으로 안 됐기 때문에 뭐 이쪽으로 찝거나 이쪽을 찝는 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 찝으면 넘어가는 수가 이제 선수가 돼서 자, 이거는 무난하게 백이 잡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찝는 수를 봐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찝었을 때 만약에 흑이 자, 역시나 환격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쪽을 뒀다가는 백 역시 뒤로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여길 둬도 여기 살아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마지막 관문이죠. 그냥 여길 이어도 이제 큰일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가만히 일선으로 건너가는 수가 자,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끊을 수가 없죠. 이어야 되는데 자, 마지막으로 흑이 살아가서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